예.
지금 이제 뭐 아시, 아시겠지만 한동훈 대표를 비롯한 당 개혁을 요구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그렇게 단합하는 그런 스탠스는 아닌 것 같지 않으세요?
음. 예. 예예.
앵커님께서 보시기에도.
예. 음.
그러다 보니까 그런 메시지들이 약간의 괴리가 생기고 또 뭔가 메시지 자체에 힘이 떨어지는 거죠.
아.
단합을 하겠다고 하면은 행동도 단합을 하는 쪽으로 해서 우리가 대여투쟁의 동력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 어, 실제로는 뭐 당원 게시판을 조사해야 된다, 당원 게시판 문제를 이제부터 시작한다, 윤리위원장 교체한다, 이런 행동들을 보면은 어, 이게 당, 단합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.
예. 음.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선거를 위해서 우리가 뭉치는 게 중요하고 또 뭉치는 방향도 다수 국민이 호응하는 방향으로 뭉쳐야 되기 때문에 어, 사실 지도부로서는 여러 가지 딜레마가 있겠지만 당과 미래 또 나라의 미래 이런 걸 보고 어, 크게 보폭을 크게 가져가야
예. 음. 예. 음.